말라기 일 장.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짐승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오늘은 말라기서 일 장 묵상하겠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바벨론에 잡혀갔던 포로들이 귀환한 지 약 백 년이 지난 다음에, 그러니까 스가랴 시대와 학개 시대 이후에 이스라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재건되었고 제사와 절기가 재개되었지만 학개와 스가랴와 같은 선지자들의 예언은 아직은 성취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말라기는 이스라엘에게 회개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변화되고 회개하기 전에 그들에게 그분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분은 먼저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을 과소평가하고 우리 자신의 범죄를 변명하는 경향이 매우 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존재하기 전에 우리를 이미 선택하시고 사랑하시는 그 이유는 결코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모든 축복에 대해서 전혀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분을 그들의 아버지로 공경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숭배하는 데에 있어서 불충실했고 불충성했습니다. 그들은 그분을 섬길 분으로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분에 대한 경외심, 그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자, 말라기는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의로운 헌신의 지도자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먼저 그들 제사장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영적 지도자인 그 제사장들조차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았습니다. 제사장들은 백성들을 의와 거룩함으로 가르쳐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스스로 우상숭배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더러운 음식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고 눈먼 동물, 저는 동물, 병든 동물도 제물로 바쳤습니다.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행위로 하나님을 멸시한다는 사실조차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그분을 섬기는 일에 대해 생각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또한 오늘날 목회자들에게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신중하게 생각하기를 원하십니다.
목회자의 설교에 뭐 재미있는 농담이나 기발한 일화나 감동적인 이야기가 그런 것들로 가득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이것은 많이 마치 더러운 음식과 같습니다. 설교자의 이야기를 설명하거나 뒷받침하기 위해서 여기저기에 여러 성경 구절을 인용하고 던지지만 실제로 설교자에 관한 설교를 하는 것은, 만드는 것은 더러운 음식을 제공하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설교가 예수님에 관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관한 것이 아니라면 설교자는 더러운 음식을 하나님의 제단에 올려놓는 것과 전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만약 목회자의 설교가 엉성하고 서재에서 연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일을 게을리하였다면 그것은 더러운 음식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설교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도와 묵상에 힘쓰지 않고 사람들을 위한 그분의 메시지를 구하지 않을 때 설교는 더럽혀진 음식을 드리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만일 설교자가 말씀의 본을 지키지 않고 솔선수범하지 않고 진리의 말씀을 옳게 또한 분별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모두 더러운 음식을 하나님의 제단에 바치는 것과 똑같습니다. 설교자의 열정이 인생의 다른 것에 국한되어 있다면 설교는 더럽혀진 음식과 같습니다. 설교자의 메시지에 하나님이나 그의 백성에 대한 깊은 열정이 없다면 그 메시지는 더러운 음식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이 어려울 때 우리는 쉽게 하나님의 그 성품을 의심하기도 하고 또한 그분과 이웃들에 대한 책임을 등한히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진실하고 성실하지 못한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경할 위대한 왕으로 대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에 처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어렵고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작은 말라기서의 내용입니다.
모든 어렵고 힘들고 이 상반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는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 변함없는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말라기의 확신이자 핵심 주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지금도 계속 사랑하십니다. 아무리 의심하거나 반대하거나 반대하는 주장을 해도 이 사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진리는 결코 배제하거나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극하고 그 지속적인 사랑과 약속을 굳게 붙잡고 축복받고 사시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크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창세전부터 미리 선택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큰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망각하고 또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마음대로, 우리의 뜻대로 하나님 먼저 우리를 내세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빨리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을 또 상고하고 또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